야후 재팬의 메인에 보면 서일본 호우 십팔 일까지 경보급으로 경계, 나가사키 지역에서 한 명이 사망하고 두 명이 행방불명되었다라고 해서 금일 상당한 폭우로 인해 가지고 산사태가 발생을 했고요. 그로 인해서 한 명이 지금 사망했고 그리고 두 명이 행방불명되었다. 일본은 지금 정체 전선에 의해서 상당한 호우 피해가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구름의 이동 모습을 위성사진을 통해서 바라보고 있고요. 일본 지역으로 지난 열두 시간 동안의 구름의 이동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구름이 지금 지나가고 있다. 하지만 지나가면서 소멸되어야 되는데 계속적으로 생성되고 소멸되고 엄청난 비를 지금 쏟아붓고 있다. 거의 역대급의 비를 지금 쏟아붓고 있다라고 해서 일본 전 지역이 호우 경보태세, 호우 특별 경보태세를 지금 발령 중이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것은 미국 기상청에서 세 시간 동안의 누적 강수량을 지금 보고 있어요. 일본 지역에 상당히 많은 비의 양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새벽 시간에도 이런 엄청난 비가 지금 어, 나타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윈디닷컴에서 바라보고 있는 지금 현재의 강수량을 보고 있고요. 큐슈 지방 그리고 히로시마 부근이 아직도 빨갛게 나오죠. 빨갛게 나온다라고 하면 이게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까지도 비가 오는 지역이 있다. 일본 전 지역이 현재도 정체 전선, 즉 이 위쪽에 보시면 오츠크의, 오츠크의 기단과 아래쪽에 보시면 북태평양 기단이 서로 세력 싸움을 하는데 이게 팽팽해요. 팽팽하기 때문에 이 지역에 기단이 공기 덩어리가 움직이지를 않고 있다. 팽팽한 상황 속에서 전선이 나타나고 대한민국에선 장마 전선이다라고 하는데 일본에서는 정체 전선, 장마자는 전혀 안 쓰고 있어요. 일본 기상청에서는 정체 전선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십팔 일까지는 상당한 비가 올 수 있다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 일간의 누적 강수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대한민국 지역에 부산광역시의 경우에는 한 십사 밀리미터 정도가 올 수 있고 광주광역시 십오 밀리미터. 자, 중요한 부분들 제주도죠. 제주도는 한 팔십 밀리미터 가까운 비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제주도 부근은 상당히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일본 지역을 보겠습니다. 후쿠오카시 삼백칠십육 밀리미터, 무려 삼백칠십 밀리미터가 넘는 그런 비가 올 수 있다. 이건 엄청난 양의 비다라고 볼 수 있고요. 태풍보다 더 지금 심각한 상황이다. 일본은 지금 절대절명의 홍수 피해가 예측되기 때문에 이게 엄청난 위험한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히로시마시는 이백칠십 밀리미터, 금일 호특별 경보가 내렸던 히로시마시는 이백칠십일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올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도쿄 지방도 백이십일 밀리미터, 그리고 오사카 지방 백팔십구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앞으로 삼 일간 누적 강수량이 더 추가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두 시간 동안에 어, 위성 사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구름만으로 보면은 그냥 평범한 구름이 아닌가라고 볼 수 있지만 여기에는 어, 중국서부터 일본까지 횡단하는 정체 전선에 의해서 그 안에 상당히 높은 구름들, 거기에는 엄청난 수증기를 포함하고 있고요. 그것이 일본 전역에 상당한 비를 내리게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위성 사진만 보면 그냥 평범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이 구름이 상당한 수증기를 포함하고 있는 구름이기 때문에 일본은 지금 현재 역대급으로 엄청난 비가 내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일본의 기상도인데요. 일본의 기상도를 보면 지금 현재 정체 전선이 이렇게 보이고 있죠. 이 정체 전선이 움직이지 않고 있는 이유는 이, 이 공기 중 기단, 위쪽에 오호츠크의 기단과 북태평양 기단이 서로 간의 세력 싸움에서 밀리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 이러한 상황들은 좀 독특한 기상이변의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팔월 십삼일 아홉 시 현재 이런 모양이었고요. 팔월 십사일 공구 시 현재에 움직이지 않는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어요. 그리고 팔월 십오일 공구 시 역시도 똑같은 상황들이 유지되고 있고요. 이렇다라고 하면, 어, 내일과 모레까지 동일한 상황들에서 엄청난 양의 폭우가 내릴 수 있다라고 봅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사백 밀리미터 가까운 비가 올 수 있겠지만 그보다도 더 위험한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이렇듯 일본은 지금 현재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에 도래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일본은 기상이변에서 지진의 피해 그리고 태풍의 피해가 상당히 많았죠. 이번에는 정체 전선에 의한 이 홍수 피해, 상당한 강우량을 동반한 홍수 피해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일본에 계신 분들은 상당한 주의를 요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우리나라도 이런 정체전선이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항상 기상정보를 예의주시하시고 주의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위기는 반복돼요. 위기에 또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잊지 말아야 돼요. 끊임없이 의심하고 사고하는 것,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항상 깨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성우투자입니다.